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강 건너 강을 건너 행복의 길에 서리해. 하나, 둘, 셋. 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당신만 있으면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당신만 바라보면서 백년 좋은 기억이 있는 꽃길 함께 걸어요. 박수! 할 거고요. 키를 살짝 내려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위에 가겠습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세상에 들어갈 때 여러분 여기는 두 번을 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시작. 세상에 시작. 세상에 여러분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시작. 하나뿐인. 그런데 하나뿐인 앞에는 한 번을 때려요. 그럼 절 보세요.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바빠요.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그 다음에 뒤에도 한 번 때립니다. 시작. 소중한 당신 시작. 소중한 당신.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할 수 있겠어요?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자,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와, 한번 해보세요. 외우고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틀리면 어떠고 맞으면 어떻겠어요? 노래를 배우는 시간인데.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 두 번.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갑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여기도 두 번 시작. 하늘이 맺어주신. 시작. 하늘이 맺어주신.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우리의 사랑.
한번 때리면서 시작. 우리의 사랑. 한번 때리고 시작. 우리의 사랑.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두 번 때리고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자, 여기 사이에 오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때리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의식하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때리면서 늦으면 손으로 이렇게 한번 때리고 들어오면 돼요. 자, 시작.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두 번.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두 번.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자, 그 다음에 가봅니다. 들어보세요. 산 넘 시작. 산을 넘고. 자, 산자를요. 산 넘고 시작. 산 넘고. 산이 꼬불꼬불하니까 산을 몇 번 넘기세요. 시작. 산 넘고 1조 시작. 뭐가 됐든지 이렇게 돌리면 넘어가. 2조 시작. 산 넘고. 아무거나 흔들어 보세요. 시작. 산 넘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강을 건너.
강을 건너. 강은 이렇게 물줄기가 있으니까 시작. 강을 건너. 산 시작. 산 넘고 강을 건너. 자, 그 다음에 갑니다.
행복의 길에 서 있네.
행복의 길에 서 있네. 시작. 행복의 길에 서 있네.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하면 준비. 산 넘고 강을 건너 행복의 길에 서 있네. 자, 여기까지 교재 한번 놔보세요. 교재 한번 놓으세요. 3분의 1이 끝났습니다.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셋, 헤이. 둘, 헤이. 박수! 여러분, 자, 두 번 때리고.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산 넘고 강을 건너 행복의 길에 서 있네. 아까보다 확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두 번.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산 넘어 강을 건너 행복의 길에 서 있네. 자, 이제는 제가 빠지고 여러분만 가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준비, 두 번 때리고. 두 번 때리고. 행복의 길에 서 있네. 맨 마지막에 행복의 길에 하고 잡으셔야 돼요. 시작. 행복의 길에 서 있네. 다시 한번 시작. 행복의 길에 서 있네. 자, 그 다음 밑에 한번 내려갑니다. 이제 자, 부귀영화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당신만 있으면 그게 최고야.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들어보세요. 아무래도 붙잖아. 하나, 둘, 셋, 넷. 부귀영화가. 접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부귀영화가, 영화가 시작. 영화가 시작. 부할 때 밑에서 끌어올려보세요. 시작. 부귀 영화가 1조 시작.
대박. 1조 아자. 이따 먼저 나가는 티켓을 드리겠습니다. 2조 시작. 2조 아자. 마트 가서 무조건 살 수 있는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부귀 영화가. 그 다음
따로 있나,
따로 있나. 시작. 따로 있나. 부귀영화 시작. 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해보겠습니다. 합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그 다음 옆에 가보겠습니다.
당신만 있으면,
당신만 있으면. 시작. 어머니 당신이면 손이 나와죠. 시작. 당신만 있으면. 시작.
당신만
있으면. 한 번 더 시작.
당신만
있으면. 자, 여기 잘 들어보세요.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다시 한번 갑니다.
최고야.
그게 최고야. 그게 최고야. 아, 시작. 아, 시작. 아, 어이, 아, 어이, 아, 그게 최고야. 이게 붙어야 돼. 시작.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시작. 좋을 때나. 자, 그러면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시작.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이게 붙어서 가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부귀 영화가 따로 있나. 당신만 있으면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여기까지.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힘들 때나. 시작. 힘들 때나. 좋을 시작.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하나, 둘, 셋, 넷. 좋을 때나 힘들 때나. 그 다음에 갑니다.
당신만 바라보면서
뚝 떨어뜨려요. 당신만 바라보면서. 시작. 당신만 바라보면서. 지금 어머님들 저를 보면서도 지금 눈이 풀린 어머님들이 많아요. 왜? 신곡 이거 어렵다 보니까 아, 이거 어려워. 그런데 조금만 더 2주 3주만 돌아가면 여러분 신기합니다처럼 2주 3주만 지나면 금방 가요. 당신만 바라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당신만 바라보면서. 자, 좋을 때나 해보겠습니다. 하나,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당신만 바라보면서. 그 다음에 드디어 마지막 갑니다. 들어보세요. 백년초 시작. 백년초 해봐요. 시작. 백년초. 그러니까 연초할 때 제가 보시면 백년초 떨어질 때 시작. 백년초. 그 다음에 갑니다. 피어있는 시작. 피어있는 백년초 시작. 백년초 쉬고 피어있는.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백년초 쉬고 피어있는. 마지막 갑니다.
꽃길 함께 걸어요.
꽃길 함께. 하나, 둘, 셋, 넷. 꽃길 함께 걸어요. 여러분, 꽃길 함께 걸어요. 시작. 꽃길 함께 걸어요. 하나, 둘, 셋, 넷. 꽃길 함께 걸어요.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맨 마지막 곡이에요. 맨 마지막 보세요. 둘이 함께 걸어요. 시작. 둘이 함께 걸어요. 1절로 시작.
길 함께 걸어요. 2절 시작. 둘이 함께 걸어요. 박수 한번 주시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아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하늘이 맺어주신 우리의 사랑, 강 건너 강을 건너 행복의 길에 서 있네. 하나 둘 셋. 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당신만 있으면 그게 최고야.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당신만 바라보면서 백년초 피어있는 꽃길 함께 걸어요. 박수!